여러분 짠.
진짜 개무추 강추. 야, 이 새끼들아. 아, 왜 친구끼리 이런 얘기 하나? 친구끼리 친구니까. 가끔 여러분들이 정말 미워요. 같아요.
지나친 음주는 기억력 저하, 뇌졸중 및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소녀도루의 스파르타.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녹음도 안 눌러놓고 이제 이거 했으면 나중에 기동이한테 쌍욕 처먹고 눈물 흘릴 뻔했네.
방금 제가 건전지 없다고.
녹음이나 빨리 눌러줘요. 내려와시오 스카이즈 소재.
아니, 재열님 너무 시끄러워요.
네노막세모스카이즈 소.
시작. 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의점 먹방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 넘게요.
갑자기 뭐 개소리야.
먹어볼까요? 나 머리 안 이상하지? 자, 먹어봅시다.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순대국과 빨장국인데요. 팔 때마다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 팩에 6,500원. 근데 뼈가 두 개인가 들어있어요. 양 진짜 많고 전에 먹어보신 분들 알 거예요.
뼈가 두 개인데 왜 양이 많냐면 이게 다 살이에요.
와. 인석준.
지랄하지 마. 고기 많어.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보세요. 이거에다가 와, 씨, 3kg 찍었다. 3kg. 와,
이건 했죠.
진짜 유명한 뼈해장국집보다 밀키트가 더 맛있어 보거든요. 진짜 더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 맛있게 드시려면 오래 끓이세요, 최대한. 소주 한잔 하자.
뭐하냐?
어? 나도 술을 잘 못 먹겠어. 마셔.
해, 그 다음 또 해. 저게 미친놈 아니야. 니랑 나랑 둘이 술 먹방인데 술 먹겠다고 더 빼면 어떡해, 미친놈아. 너 씨발놈아. 짠. 이제 딱 이렇게 가자. 1분에 한 잔씩만 먹자. 어때? 1분? 1분? 알람 맞춘다.
주당비. 아, 나 진짜 취할 예정이 없었는데. 아, <laughs> 저기 봐봐. 망령 하나가 오늘 굶겼거든요. 이거 남은 거 먹으려고. 아, 내 것도 줘야 되는데. 아, 벌써? 아니, 주당비 까는 사이? 이렇게. 원래는 계획이 토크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할라 했는데 독할 게 없어요. 진짜로.
진짜로. 어?
어?
야, 괜찮아? 너 술 잘 못 먹잖아.
먹어보자 일단. 너 약발 이렇게 버티지 마.
그거 그냥 잡고 뜯어봐. 들고 그대로 들고 뜯어봐. 잠깐만.
아, 잠깐.
잠깐만.
아, 미친 새끼.
잔 여기다 놔둬. 글로 가면 반칙이야. 알았지? 야, 근데 최주에서 우리 투샷이 거의 없었네 여태까지. 근데 이게 지겨워요 이제. 뭘 보여줘야 돼? 할 말도 없어.
2년 동안 팩트체크했지. 3년 동안 갑자기 먹방했지.
아,
근데 우리가 사석에서는 친하잖아. 이야기꽃을 피우잖아. 근데 그 방송에 못 나갈 일 있냐 다?
그치.
왜 못 나가지?
그냥 뭐 현수석도 하고
<laughs> 또 뭐하지 우리?
그냥 너 숨겨둔 여자친구 뭐. 아, 한번 웃으면 먹었는데 이 씨발 새끼야. 저희가 근데 이제 사실 진짜 세월도 많이 흘렀잖아.
우리 유튜브 26살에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17년 차야.
근데 26의 저희와 32의 저희는 또 다르잖아. 나이도 다르고.
우리 달라졌냐?
조금 변한 게 있긴 해.
그래?
악동 같은 모습이 좀 없어졌지. 특히 너가 성숙해졌지.
아 너무 그래? 나 철들었어?
성숙해졌어.
아씨. 그래?
나도 이제 여튼 가정이 있고, 응? 와이프가 있고.
세월이 많이 변하긴 했어.
나도 옛날에는 여자 팬들도 많고 그랬어.
맞아. 우리 옛날에 인기 많았어.
응. 그럼.
DM 진짜 많이 왔는데 그때. 혜린 이해 못하지?
네?
이해 못하지? 우리 인기 많았던 거. 아이씨.
아이씨, 뭐 추억 여행을 못하겠어.
이해 못하지?
아니요, 이해해요.
우리 여자들 DM 진짜 많이 왔어.
네.
아, 나 슬슬 꼰대 타임 올라오는데 또 시청자한테 한마디 해야겠네.
아 여보. 아 여보 그만해.
아니야.
여보.
아, 술 따라지도 못했어.
여보. 나 속이 안 좋아.
아니야. 가자.
주사위결.
아, 두달면 줘봐. 한 박스 더 먹자. 근데 1분에 한 잔이면 30분에 30잔이야.
이것까지만 다 먹고 이제 주자. 5분으로 이제 주자.
아, 이거까지 먹고.
이거 다 먹고.
아, 그건 맞지.
어.
그건 맞지.
아, 한잔 하자. 우리 껴안고 자자. 알았지? 우리 껴안고 자는 거야, 우리? 알았지? 나 껴안아줘야 돼.
야, 이 개차비 씨 새끼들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난 친구 같은 게 좋아. 아, 왜 친구끼리 이런 얘기 하잖아. 친구끼리. 친구니까. 아, 형님들 오늘 친구잖아.
그건 맞아.
오늘 밥 먹으러
아, 잠깐.
가자. 밥 먹.
아, 근데 나도 팬들이랑 친구처럼 지내고 싶어.
그래.
근데 그게 안 되는 게 저희 입장이 뭐냐면,
아, 야, 30초로 맞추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 숨만 쉬면 마셔야 돼.
지나친 음주는 기억력 저하, 뇌졸중 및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 얘기 하다 말았어.
응.
아, 우리 개차비들이랑 친구처럼 지내고 욕도 하고 막 그러고 싶은데 이 개차비랑 욕하면 유쾌하게 받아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 불편한 사람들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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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팬한테 그럴 수 있냐.
아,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또 워낙 또 그치.
그치? 너의 요즘 최고 행복이 뭐야?
행복?
너의 요즘 제일 기다리는 순간이 뭐야?
기다리는 순간?
아, 난 이 순간만 기다리면서 살아.
너 퇴근하는 순간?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
공감?
이지승 공감해? 솔직히 공감하지.
존나 공감하지. 이제는 그거 있어. 그거 약간 너 있을 때
일 열심히 한 척해?
일 열심히 하는 것까지 이해해.
응.
너 있을 때 나한테 아, 재열님, 아 이거 좀, 이거 해야죠. 아 진짜 뭐 하세요. 아 그러니까 그게 혼자 그럼 모르겠는데 나를 걸고 넘어진다.
액션가?
아 재열님 너 가지?
널 이용해서?
근데 이게 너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제가 저렇게 얘기한 이유는 재열님이 기동님이 있을 때 일을 해요.
어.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재열님을 가동시키기 위해서.
그건 있어. 제가 자리가 이러면 기동이가 저를 바라보는 구조예요.
착해.
저희 회사 구조가 지금.
알지, 사람 다 알지.
아, 옆에서 있으면 집중이 잘 되긴 해요.
솔직히. 넌 내가 응.
그러니까 너가 없으면 업무가 있어 이렇게. 그러면 그럼 3시간이 걸려 이게. 근데 너가 있으면 30분이면 끝나. 대략 6배 정도의 효율이 올라와. 나 왜 그런지는 나도 모르겠어.
근데 재승이 봤을 때 내가 있고 없고 회사의 분위기가 달라?
네.
내가 뭐라고 하진 않잖아.
대신 저랑 재열님이 대리로 혼나니까 아, 이걸 좀 대충 하면은 저렇게 되고.
아 근데 내가 언제부터 혼나는 포지션이냐?
너네가 좋은 역할이네 회사에서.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저랑 얘랑은 원래 이제 친구였고 공동 창업자로 갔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모르실 거예요.
아, 그렇지.
근데
다 얘기했어. 너 기동 채널 안 봤지 예전에?
똑같은 채널 내가 안 봐. 알고리즘에 안 보이게 이거 했어. 하여튼 그 얘가 나중에 저한테 얼마 챙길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믿고 해요. 열심히 열심히 하고요. 저는 좀 제 그릇을 제가 잘 알아요. 저는 이 친구처럼 못하고 이 친구가 이제 대표님들, 큰 대표님들이 있어요. 많이 가서 막 딸랑딸랑 하고 똥꼬 빨고 막 이런 거, 저는 그런 거 못해서 대정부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계약 따오고 뭐 하고 이런 걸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제 뒤치다꺼리 한다 이걸로.
아, 근데 난 그거라고 생각해 나도. 아, 진짜 진짜.
아이, 장난친 건데 또 그렇게 얘기하면, 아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또.
아니 진짜야. 난 너가 있으니까 내가 있지.
너는 내가 되고 네가 될 수 있었던 소중한 기억들
나는 우리 항상 여기 서 있을게.
서 있을게.
소주 먹고 싶네. 아, 참아.
아, 왜 안 눌려? 왜 안 울려? 아, 안 울려, 안 울려. 저는 근데 지금 삶에 만족해요. 어여쁜 와이프도 있고 포켓몬 카드도 살 수 있고 행복한 삶입니다.
아, 타이밍 좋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전 되게 약간 진짜, 진짜 운이 좋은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내가 방황할 때 많이 도움을 줬고 온전한 나로 성장하게끔 도움을 되게 많이 준 것 같아요. 이 환경들이. 그게 여러분들도 포함이 되고 가끔은 여러분들이 정말 미워요. 같아요. 그게 근데 여러분 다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일정 부분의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얘기할게.
일부분에 긁히게 잘 긁어.
우리 채널에서의 그 모토는 다 보여주자. 회사가 잘 되면 잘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너랑 내가 사이가 안 좋으면 안 좋은 거고, 좋으면 좋은 거고, 너랑 제이가 위기면 위기인 거고, 이거를 다 보여주자.
진짜 리얼.
왜냐면 모든 사람의 인생이 그래. 좋았을 때도 있고 나빴을 때도 있고. 그거를 우리는 보여주는데, 이때 안 될 때, 뭐 예를 들면 핫도그 TV가 적자인 이유 옛날에 영상 올렸던 거, 그때 진짜 댓글에 아 이제 신난 거야.
뭐.
최근에 또 정재열 다이어트, 정재열은 실패할 수밖에 없고 권기동이 사장인 이유를 알겠고 어쩌저쩌저. 그러니까 그런 뭐가 문제냐면 욕먹어도 돼. 근데 우리도 인간이 씨발 한 잔 먹고 가자 씨발 그래.
응?
아이 씨발 말 잘했다.
존나 웃기다.
응. 아니 어? 야.
이 진짜 취중진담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이거는 진짜 저희가 억지로 하려고 할 수가 없는 얘기들이에요.
아니 재밌으려면 있는 그대로 보여줘야 돼. 우리가 커머스해.
이게 재밌잖아.
돈 벌어서 회사 키워서 더 좋은 콘텐츠 하고 싶은 거 맞아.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야 더 콘텐츠를 더 재밌는 걸 양질로. 이런 집 씨발 하루에 빌리는 70만 원이야 하루에. 그거 알아요? 모르죠? 미안해요. 아, 들어봐.
들어봐.
나 넘기지 말고 벌써 댓글창 키지 말고 잠깐만 한번 들어봐. 오씨 뭐 다이어트 뭐 어쩌고 하면 지가 다이어트 박사.
나 같은 성향에 독한 새끼가 있으면 얘 같은 성향, 인간적인 성향이 있는 거고, 현서 같은 감정에 휘둘리는 친구가 있으면 제이처럼 이성적인 친구들도 있고, 뽀링이처럼 겉으로 이성적이지만 속으로 여린 친구들도 있고, 희연처럼 정말 딱 부러지지만 또 마음에 또 마음이 아픈 친구들도 있고 있단 말이야. 우린 이걸 다 보여주고 싶어. 희연이 아프다 올리지? 옆에서 또 이재승이 지랄이니 정재열 권기동이 놀리니 이 지랄 떨어버리니 내가. 그럼 거기다가 우리가 뭔 얘기를 하냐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영상의 재미를 방해하는 거야. 우리 진짜 다 보여주고 싶어. 진짜 난 어디까지 보여주고 싶냐면 매달 통장 잔고를 다 까고 싶어.
진짜 진짜 하고 싶었던 말.
<laughs> 다 했다.
진짜 하고 싶었는데 안 했던 말 다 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 말이, 난 이 말 납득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정상적인 사람들은.
맞잖아.
아, 한 명 더. 케찹이들 가져해. 네.
나 그래도 사랑해.
나가지 마 여보.
뽀뽀하면 안 돼?
아, 야, 그건 아니지. 네 와이프한테 한번 해줘 가서.
와이프보다
야, 와이프한테 해줘. 이거 누구 거야? 넘어져, 넘어져.
아, 그거 저기 제 조명도 있어. 그만해. 조명.
어, 뭐야? 안 나간다고?
야, 들어. 야, 들어.
한 명은 19캥러고 한 명은.
야, 들어. 먹어.
알았어.
너 빨리 먹어라. 제발.
아니야, 계란 내 거야.
좆됐다. 계란 다 먹어.
왜 그래? 이게 뭐야? 왜 그러지?
너네 그저께 나 잘 때 깨웠지? 뒤졌다. 뒤졌다.
조졌네 이거.
첫 번째 죄. 박현수. 아토피가 많은 죄. 아토피가 많은 죄.
죄송합니다.
너를 사죄하노. 두 번째 죄.
머리 큰 거 원툴 가겠지.
내가 그냥 받아들여.
아.
내가 할 말을 가로챈 죄.
재미도 없는 거 이제 원툴로 가겠지 뭐. 정재열 씨 진행.
아.
뒤에 삐졌는데 어떡해.
아, 개 맛있다. 여보, 여보 편 나야.
나 대구리가 큰 죄라 하나 했는데 할 말이 없어.
알았어요, 죄송해요. 먹어. 안돼, 치지 마.
해리도 챙겨.
아, 재열이 그거 하면 안 돼, 그거 하면 안 돼. 저 식탁.
왜? 나한테 그래!
진짜 레전드.
내가 뭘 잘못했는데!
면 줘.
나 면 안 먹어.
해리 일로 와, 해리 일로 와.
라면 먹어.
해리 하네.
여기까지 술 먹다고?
아니, 술이 생각나는 맛이야. 이거 안 먹으면 유죄야. 미치게 맛있다.
해리 일로 와, 해리 일로 와.
여러분 이거 한 팩에 6,500원입니다.
싸네.
여기다 람봉 이렇게.
우와.
라면에 볶음밥 3단.
우와, 개맛있겠다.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와우.
자, 일로 와, 희연 일로 와.
권기동 총일 언제까지 다 줬을 것 같냐고.
먹어, 먹어.
진짜 맛있어요, 희연님.
일로 와.
와, 존맛이다.
일로 와. 존나 맛있지.
존나 맛있네.
저기 있잖아, 너 거 저기 있어.
Look the other way. She's coming at you, you better run before she leaves your heart in vain. She is cold as ice.